갑을 관계에서 을의 피해가 끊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이번엔 화장품 대리점과 가맹점의 피해가 드러났습니다. 민주당 을지로위원회와 경제민주화 국민본부 관계자는 이십사일 국회 본청에서 열린 을지로위원회 칠 차 정책간담회를 갖고 화장품 업계의 피해 사례를 들었습니다.
이렇게 불공정한 행위를 하는 것이 어느 한 기업이 나쁜 마음을 먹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렇게 착취하는 구조가 우리 사회 거래 질서에 구조화되어 있는.
이날 남양유업 대리점협의회 이창섭 회장이 참석해 물에 빠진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 인간 사슬을 만들듯 함께 문제 해결을 해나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 착취된 구조 속에서 생계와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우리 스스로 을들이 사슬을 만들어서 손잡지 않으면 결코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한 토니모리 대리점주는 매출이 오르자 강제 폐점을 시키고 근처에 다른 매장을 이미 개설한 상태였다고 토로했습니다.
계약을 종료한다는 내용 통지서가 왔어요. 매장을 구해놓고 저를 이렇게 폐점 통보를 한 거죠.
같은 이유로 토니모리 본사는 한 대리점주를 고객 클레임이 발생했다며 계약 해지 통보를 했습니다.
왜 갑자기 해지 통보서고 인지도 없을 때 열심히 해갖고 이제 좀 그런데 왜 회사에서 고객 클레임 들어왔다고 이렇게 하냐니까.
아모레퍼시픽 한 특약점주는 이십여 명의 영업사원과 이 년 동안 일억 매출을 달성했더니 본사 직영점을 세우기 위해 영업사원을 빼돌리고 폐업까지 유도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담당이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구역 세분화라는 그런 미명하에서 대리점 숫자를 대판한 데를 빼간다고 통보를 해왔습니다. 그런 것이 우리만 있는, 나만 있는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 비일비재하고 대리점을 송두리째 아예 내놓으라는 거예요. 일억 이상 팔고 한 육십, 칠십 명 되는 대리점을 뺏어가지고 반을 잘라서 하나는 영업소로 만들고 하나는 그 새로 나오는 임원한테 주는 겁니다.
토니모리, 아모레퍼시픽, 더페이스샵 등의 피해 사례도 있지만 군수업체도 비슷한 불공정 사례가 있다고 발표됐습니다.
된다라면 바로 그 다음에 그 계약서를 계약을 해버려가지고 영업자 불공정 자체를 없애버린다든가.
또한 공정위 접수가 됐지만 업체들은 공정위의 처분도 아랑곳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공정위에서 이제 벌금이나 과태료를 부과를 해도 그건 뭐 크, 크게 신경 안 쓰고, 군수업체들도 한참 지금 화장품 업계에서 뛰어들고 있거든요. 근데 요, 이런 불공정 행위들이 군수업체까지 확대되고 있고요.
민주당 을지로위원회는 과도한 매출 목표 설정, 강매 행위, 가맹점 및 특약점 등 부당한 계약 해지 등 불공정 행위가 화장품 업계 전반에 있을 것으로 본다며 피해 사례 등을 조사 후 개선 방향을 찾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원식 의원은 회사와 면담을 통해 피해 보상 방법을 찾고 거래 관계를 회복해 갑을 상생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말하면서도 피해 구제 방법을 찾지 못하면 청문회, 국정감사 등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처리해 나갈 것이라고 강경한 입장도 내비쳤습니다.
천지TV 조연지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